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토스 프론트입니다. 토스 프론트는 블랙 칼라와 화이트 칼라가 있는데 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추가 옵션 상황에서 블랙 칼라, 뭐 화이트 칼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단말기에서의 가장 끝판왕이죠. KIS 이사이공 모델입니다. 자, 와이파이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키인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제가 와이파이 기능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무선 랜카드도 옵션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무선 랜카드를 꽂게 되면 어, 와이파이 기능이 작동이 돼요. 그래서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어, 사무실에서는 와이파이 공유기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들을 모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토스프론트는 요즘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결제 시스템이죠. 모든 카드 결제를 가능하게 합니다. 토스프론트는 고객이 직접 카드를 여기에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투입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화면에 어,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이폰을 터치하게 되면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토스프론트 상단에 보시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일지 모르겠어요. 스캐너가 있음으로 해서 큐알 결제가 가능하죠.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결제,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알리페이, 위챗페이도 다 가, 결제가 가능하죠. 자, 토스프론트는 어, 광고 효과가 있는데요. 이 화면에 어, 매장에 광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식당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메뉴 사진을 스마트폰으로 찍고요. 그러면 갤러리에 시그니처 메뉴가 저장되겠죠. 그 저장된 시그니처 메뉴를 바로 토스프론트로 옮겨서 그 식당 메뉴 광고를 할 수가 있겠죠. 뭐 미용실도 마찬가지고, 예, 뭐 학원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업종에 어, 맞는 광고를 이 프론트에 옮길 수가 있습니다.